안녕하세요. 헤일리도테라입니다. 네, 독감이 엄청 유행이죠. 그래서 많은 부모님들, 그다음에 많은 분들이 독감으로 고생을 하고 계시고 지금 뉴스에서도 엄청 최대치를 기록을 했다고, 독감 환자 수가 엄청 어마어마하다고 뉴스에서도 보도가 되더라고요. 네, 저 아이 셋을 키우고 있는데 8살, 6살, 4살 아이를 키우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아이들이 밖에서 이제 외부 활동을 통해서 감염되어 오게 되면 가장 큰 문제가 사실 우리 한 아이가 감염이 됐는데 나머지 아이들도 감염이 되는 게 가장 큰 문제잖아요. 그래서 아 그래, 내가 우리 아이가 어떻게 되든 간에 감염이 되어 온 건 오케이, 어쩔 수 없어. 그렇게 돼서 우리 아이를 케어하고 우리 아이를 이제 빨리 회복시키는 데 집중을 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네, 애셋맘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다른 아이들이 제2차 감염이 되지 않는 거예요. 또한 다른 우리 저도 그렇고 저희 남편도 그렇고 우리 가족이 또 한 명의 독감 환자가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그거를 제가 이번에 독감을 처음 우리 집 가족이 걸리면서 아이들이 걸리면서 어떻게 내가 이 아로마를 통해서 도테라 오일로 재감염이 되지 않도록 우리 아이들을 케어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가지고 정말 집중해서 아이들을 아로마로, 도테라 오일로, 도테라 제품으로 케어를 했거든요. 어떻게 됐을까요? <laughs> 네, 아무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지금 2주 전이거든요. 거의 한 2주 전에 우리 둘째 아이가 처음으로 이제 감염이 됐고, 감염이 된 후에 그러고 나서 이제 주말을 보냈잖아요. 주말을 보내면 정말 이 주말이 정말 저에게는 엄청 중요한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주말에 집중적으로 케어를 했습니다. 그 집중 케어를 해서 어떻게 제 감염, 우리 가족 내에 형제 간의 감염을 예방할 수 있었는지 좀 그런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네, 저희 아이도 우선 독감 확진을 받고 나서 바로 확진 후에 이제 주사를 받았어요. 정맥 주사, 테라미플루 이제 주사를 받아서 바로 열을 잡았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집에 돌아와서 제가 독감 확진 이후에 어떻게 했는지 알려드리려고 해요. 우선 제가 이제 했던 거는 이제 아로마 테라피를 우리가 일상에서 적용할 수 있는 방법, 아로마 테라피를 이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눠요. 크게 세 가지가 이제 뭐가 있냐면 첫 번째, 향기를 맡는다. 그다음 두 번째, 복용, 먹는다. 그리고 세 번째, 바른다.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설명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세 가지를 다 적용했을 때 가장 효과가 빨라요. 어떠한 증상이든 간에 어떠한 이제 건강적인 이슈와 우리 몸의 변화에 있어서 아로마 테라피를 적용할 때는 우리가 아로마를 적용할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를 모두 다 추천드려요. 모두 다 적용하시는 게 가장 빠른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도 독감 확진 시에도 이 세 가지를 다 하시라고 꼭 추천을 드리거든요. 먼저 저희는 저희 집에서 이제 매일매일 diffusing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로마 diffusing을 위해서 독감 예방에 또 독감을 이제 회복하는데 아이들이 바이러스에서 이제 이겨내는 면역을 올려주는데 도움이 주는 에센셜 오일들을 계속 diffusing을 했습니다. 네, 평소에는 온가드 그리고 이지에어 그리고 이제 숙면을 도와주는 오일들을 이제 주로 감기가 많이 걸리는 계절에는 많이 diffusing을 해요. 그런데 이제 독감이라 그러니까 이것만으로 안 될 것 같은 거죠. 그래서 이제 좀 더 강력한 항바이러스성의 이제 오일들을 항바이러스의 이제 성향을 가지고 있는 그런 효능을 가지고 있는 오바타클이라고 해서 오레가노, 타임, 클로브, 바질 이렇게 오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첫날은 오바타클을 다 이렇게 세 방울씩 해서 diffusing을 했어요. 오바타클 이렇게도 했고, 그 다음에 너무 또 향이 오바타클 하면 되게 강한 약 냄새처럼 나거든요. 그래서 또 향기가 좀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이제 뭐 여기 온가드 이지에어에다가 뭐 오레가노만 첨가해서 하든지 또 라벤더를 하든지 해서 이렇게 호흡기에 좋은 에센셜 오일들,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는 온가드 이지에어만으로도 충분해요. 온가드 이지에어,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상큼하게 해줄 라임이나 레몬 첨가해서 diffusing을 하는 것도 너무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diffusing을 먼저 했고요. 1번 이제 diffusing이 이제 끝났어요. diffusing을 했고, 그리고 제가 정말 이번에 아이가 독감에 걸렸을 때 정말 열심히 한 게 팔터치였어요. 팔터치 마사지였어요. 여기 보이세요? 아이들과 이 숫자를 붙여놓고 이렇게 팔터치를 하거든요. 팔터치 마사지는 8가지 오일을 이제 도테라 8가지 오일을 순차적으로 마사지하는 기법 중에 하나인데요. 즉각적으로 굉장히 효과가 좋고요. 아이들의 면역, 그 다음에 체온, 우리의 몸의 전반적인 자율신경계까지 영향을 미쳐서 우리 몸에 떨어진 면역을 가장 빠르게 정상화시켜주는 마사지 기법으로 도테라에서는 전반적인 아로마 케어에 있어서 기본적인 방법으로 아로마 팔터치를 권장드리고 있거든요. 시행을 했는데 언제부터 했냐? 제가 어떻게 했냐면 아이가 목요일 밤부터 열이 났어요. 목요일 밤부터 갑자기 고열이 갑자기 치솟더라고요. 갑자기 이렇게 치솟아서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제가 우선 고열이 나기 때문에 해열제를 복용을 하고 그 다음에 팔터치 마사지를 해줬습니다. 팔터치를 두 번 해준 거예요. 두 번 해주고 나서 그 다음날 주사를 맞고 나서 바로 열이 잡혔어요. 열이 잡히고 났지만 주말에 금, 토, 일을 제가 계속 밤에 한 번 팔터치 마사지를 해줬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적용을 할 수 있고요. roll-on으로 만들어서 아이들 호흡기를 강화시켜 줄 수 있는 아까 말씀드린 온가드, 이지에어, 또 frankincense, 이건 이제 폐 기능까지, 폐나 이제 하부 기관지까지 강화시켜 줄 수 있는 frankincense와 또 항바이러스성의 타임 오일을 넣어서 블렌딩해서 이 roll-on을 만들어서 아이들 가슴과 그 다음에 등, 발바닥 등을 수시로 이제 마사지를 해줬어요.
뭐 이제 자주 해주지 못하더라도 하루에 2번 정도 아침 저녁으로 감기에 걸리지 않은 아이들도 독감에 걸리지 않은 아이들도 계속 이렇게 마사지를 해줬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적용을 해서 했고요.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했던 건 뭐냐면 이제 아까 이제 복용이 하나 남았잖아요. 복용으로 온가드 소프트젤을 먹였습니다. 지금 약간 열이 나기 시작하면서 저는 이제 목요일에 아까 열이 나기 시작했다고 했잖아요. 목요일부터 저희 첫째와 둘째는 8살, 6살인데 온가드 소프트젤을 거의 매일 하나씩 먹어요. 이제 아연이 추가되어 있기도 하고 성장기랑 또 면역을 강화시켰는데 굉장히 좋은 온가드 오일 블렌딩이 들어있기 때문에 매일 하나씩 제가 먹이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약간 낌새가 이상해지기 시작한 목요일부터는 제가 이 온가드 소프트젤을 2알을 먹였어요, 아이들을. 네, 이렇게 손으로 2알을 먹였습니다. 2알을 이렇게 아이들이 물로 해서 꿀꺽해서 먹고, 그리고 이제 제가 계속 먹이고 있었던 거는 아이들이 이제 기본 비타민 미네랄 하는 MVP 영양제와 함께 오메가3, 이오메가 에센셜 오일이 포함된 이제 도테라만의 이오메가 제품을 한 알 한 알, 평소에는 이렇게 온가드까지 3알을 먹어요. 3알까지만 먹고 또 좀 약간 알러지가 올라오는 계절에는 트라이즈를 먹고 해서 보통 4알을 먹는데, 이 독감이 이제 판정이 되고 이 낌새가 이상한 시점부터는 제가 이제 MVP 하나, 오메가 하나, 그리고 온가드 2알을 먹였습니다. 온가드 2알까지 이렇게 먹여서 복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 온가드 소프트젤이 작고 조금 말랑말랑해서 다른 알약보다 아이들이 잘 삼켜요. 네. 그래서 제가 저희 회원분들께도 아이들 면역 관리하는 데 있어서 온가드 소프트를, 그런데 이제 또 저희 이제 막내 같은 경우는 아직 온가드 소프트젤을 삼키지 못하기 때문에 비들렛을 먹입니다. 온가드 이제 비들렛이라고 해서 이렇게 작은 알이에요. 막 떨어지네요. 보이시나요? 안 보일 것 같아. 이렇게, 네, 이렇게 작은 알로 되어 있는 비들렛을 먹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경우에는 아이들은 이걸 터트려서 먹으면 맵기 때문에 그냥 <laughs> 먹이면 안 되고요. 어떻게 하냐면 보여드릴게요. 물을 넣고 이제 실리콘 빨대를 제가 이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여기다가 사이에다가 이제 한 두세 알 정도를 집어 넣어줘요. 그러면 아이가 이렇게 빨아서 물이랑 같이 자기도 모르게 삼켜 넘어가는 거예요. 저희가 이제 아이들이 독감에 걸렸을 때 온가드 소프트젤과 온가드 비들렛까지 해서 아이들이 복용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른들은요, 가장 좋은 건 이제 기본적으로 많이 하는 감기 폭탄 레시피라고 있거든요. 이렇게 온가드, 프랑킨센스, 오레가노 이 세 가지 오일을 베지 캡슐 비어있는 캡슐에 넣어서 두 방울씩 넣어서 복용하는 방법도 있어요. 그런데 좀 더 이제 강력한 항바이러스성에 대항하기 위해서, 바이러스에 대항하기 위해서는 좀 더 강력한 오일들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독감이 돌고 지금 우리 아이가 독감에 걸렸을 때 저는 오바타클, 아까 제가 강력하게 diffusing 했다라고 했던 오바타클 이렇게 네 가지 오일을 네, 저기 베지캡슐에 넣어서 제가 먹었습니다. 예방할 수 있는 법, 제가 우리 아이가 독감이 확진되고 나서 뿌렸던 이 바이러스 <laughs> 스프레이입니다. 네, 여기에는 오레가노, 클로브, 타임, 바질, 유칼립투스, 레몬 이렇게 넣었는데요. 여기다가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더 마일드하게 쓸 수 있는 건 온가드 오일과 오레가노 그리고 클로브 정도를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넣고 그냥 스프레이 병에다 이 오일들을 넣고 그 다음에 정제수, 정수물로 채워서 곳곳에 분사를 해주면 돼요. 제가 이거를 아이가 독감 판정을 받은 후에 모든 우리 집 구석구석에 다 뿌렸습니다. 침구, 소파, 바닥, 아이 장난감 있는데 다 그냥 뿌리고 다녔어요. 수시로 생각이 날 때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감염병이 도는 시즌에는 이걸 수시로 뿌려주시고 그 다음 외출하고 돌아왔을 때 아이들의 옷이나 물건에 뿌려주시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거실에는 제가 이런 칙칙 나오는 디퓨저를 저희 거실에 배치해 놓습니다. 그래서 24시간 우리 아이들의 면역력을 올려주고 또한 감기를 예방할 수 있는 오일들을 이렇게 꽂아서 사용하시면 감기 예방 효과에 굉장히 좋습니다. 아로마는 식물들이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내는 향기가 나는 화학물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로마를 적절하게 또 우리 몸에 적용하고 사용했을 때는 우리의 몸이 건강해지고 우리의 면역을 올려줄 수 있는 긍정적인 효과들을 굉장히 많이 누리실 수 있어요. 그리고 저도 이번에 독감을 겪으면서 경험했지만 이렇게 그런 호흡기나 우리가 수도 없이 노출되는 바이러스를 예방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탁월한 게 아로마가 맞구나라는 걸 제가 체감한 이번 경험이었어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